로또 천백구십육 회 당번 팔 번, 십이 번, 십오 번, 이십구 번, 사십 번, 사십오 번, 보벌 십사 번입니다. 여기는 천백구십육 회고 여기는 천백구십오 회예요. 잘못된 게 아니에요. 처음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또 잘못됐다고 합니다. 잘못된 게 아니고 천백구십육 회 당번이 천백구십오 회 또 농지에도 있어요. 그래서 찾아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천백구십칠 회 당번이 천백구십육 회 영상에도 있으니까 천백구십육 회 영상도 보시고 당번을 잘 찾으셔서 일 등, 이 등 대박 가시라는 겁니다. 그럼 찾아보겠습니다. 팔 번 여기 있어요. 십이 번 여기 있고요. 십이 번 여기도 있어요. 일 번 장에. 십오 번, 십오 번 여기 있죠. 그리고 이십구 번, 이십구 번 여기 있습니다. 사십 번, 사십 번 우측에 있어요. 사십오 번, 사십오 번 일 번 장에 있어요. 그리고 보벌 십사 번, 십사 번은 여기 있습니다. 십사 번. 그럼 연결해 보겠습니다. 팔 번 여기 있죠? 십이 번 여기 있고요. 십오 번 여기 있습니다. 이십구 번 여기 있고요. 사십 번 여기 있어요. 자기 자리 아니죠? 사십오 번 여기 있습니다. 보벌 십오 번 아니지, 십사 번이죠? <laughs> 십사 번 여기 있어요. 그럼 다음을 보겠어요. 로또 제 천백구십칠 회 삼 번 발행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일요일 일곱 시 일 분 사십사 초에 발행이 됐고, 여기 보시면은 삼 번 장입니다.
A부터 E까지 올 자동이고요. A라인 번호 보겠습니다. 이 번, 십오 번, 이십육, 이십구, 삼십이 번, 삼십팔 번. B라인 삼 번, 십오 번, 십이, 십사, 십구 번, 사십오 번. C라인 팔 번, 십삼 번, 십육, 이십일, 삼십팔 번, 사십 번. D라인 일 번, 오 번, 십삼, 이십이, 삼십일 번, 사십사 번. E라인 오 번, 이십구 번, 삼십일, 삼십육, 삼십구 번, 사십이 번. V자 대각선수 같은 수 연번 많이 출한 끝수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겠습니다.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이 세 번 출했어요. 십삼 번, 십삼 번, 이십구 번, 이십구 번, 삼십일 번, 삼십일 번, 삼십팔 번, 삼십팔 번 이렇게 있고요. 여기에 V자 수 있습니다. V자는 십삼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이에요. 십삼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. 쭉 그으면 삼십팔 번으로 가고 여기는 삼 번으로 가요. 대각선 수는 오 번, 오 번, 이십구 번, 이십구 번, 삼십일 번, 삼십일 번, 삼십팔 번, 삼십팔 번입니다. 연번은 아 여기에도 연번이 없습니다. 많이 출한 끝수는 오 끝 다섯 번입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이요. 자기 자리 아닐 수도 보고 가야죠. 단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, 삼십 번대, 사십 번대가 되겠습니다. 여기에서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 등으로 출할 번호를 잘 들고 가셔서 등수 안에 드시기 바라고, 당첨되시려면 이왕 일 등 아니면 이 등 당첨되세요.
로또 제 천백구십칠 회 사 번 발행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일요일 일곱 시 칠 분 사십오 초에 발행이 됐고, 여기 보시면은 사 번이죠. A부터 E까지 다 자동이고요. A라인 번호 보겠습니다. 십 번, 이십일 번, 이십오, 이십칠, 삼십구 번, 사십 번. B라인 이 번, 구 번, 십팔, 이십, 이십이 번, 사십일 번. C라인 구 번, 십 번, 십일, 십이, 십육 번, 이십육 번. D라인 일 번, 육 번, 십일, 십구, 삼십 번, 삼십칠 번. E라인 오 번, 이십일 번, 삼십이, 삼십칠, 사십 번, 사십삼 번. 연번 V자 대각선 수, 같은 수, 많이 출한 끝수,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겠습니다. 십 번, 십 번, 구 번, 구 번, 이십일 번, 이십일 번, 십일 번, 십일 번, 삼십칠 번, 삼십칠 번, 사십 번, 사십 번 이렇게 있고요. 여기에 V자는 없고요. 대각선 수는 십 번, 십 번, 구 번, 구 번, 삼십칠 번, 삼십칠 번, 사십 번, 사십 번입니다. 연번은 삼십구 번, 사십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 사 연속 번호입니다. 참고하시고요. 많이 출한 끝수는 영 끝 여섯 번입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이요. 일 끝도 여섯 번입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이요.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고 가겠습니다. 한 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, 삼십 번대, 사십 번대가 되겠습니다. 여기에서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, 오 등으로 출할 번호를 잘 들고 가셔서 꼭 등수 안에 드시기 바라고, 당첨되시려면 또 일 등 아니면 이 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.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